그럼 평생 못 만나는 거예요?
왜 못 만나? 이제 만나야지. 아주 진짜 좋은 여자가 오십세 살이 넘으면은 찾아온대. 외국 여자가 더 좋아할 수도 있고.
오십세 살.
음, 유부녀도 만나봤다 이렇게 나와가지고 있고.
제가요?
그, 이 여자가 딸을 가지고 있는.
아, 참. 안녕하십니까.
잘 지내셨어요?
저는 뭐 항상 잘 지내고 있죠.
뭐 하시면서 지내셨어요?
집에 있으면서. 집에 있는 게 뭐 항상 잘 지내는 거 아닙니까? 오늘은 뭐 또 뭡니까?
혹시 사주 보신 적 있으세요?
사주요? 어, 저는 그 옛날 초등학교 때 그 신문에 있는 점 그거 몇 번 본 이후로는 안 봅니다.
네, 만약에 보신다면 궁금한 거 있으세요?
여자친구는 언제 생기는지, 결혼을 할 수 있는 건지, 뭐 요건 살짝 궁금합니다.
사주를 볼 거거든요?
사주요?
네.
진짜 태어나서 한 번도 본 적은 없는데 뭔가 이십삼 년 올해는 여자친구가 생기려는지. 아, 저 자꾸 웃음이 나지? 오, 사주, 작명, 풍수. 이야, 와, 여기는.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예, 예.
아유, 반갑습니다.
어서 와서 앉으십시오.
네네. 굉장히 오래된 곳이, 오래된 곳인 것 같습니다.
<laughs> 예. 주인이 편해야 객도 편하고 객이 편해야 주인도 편합니다.
아, 네네.
편한 마음으로 이렇게 그 알고 싶은 게 있었다, 궁금한 점이 있었다면 빼놓지 말고 질문도 하시고 저거 해서 알고 가십시오.
네. 네네. 네.
나이가 몇 살 잡으셨다겠습니까?
용띠입니다. 칠십육 년 용띠.
그러면 병진생이라고 그러네요.
병신이, 병, 병, 병진, 아.
병진. 예. 병진생인데 몇 월 며칠입니까?
팔월 이십팔일입니다.
이름이 누구죠?
서, 남, 남영남자에 용용자입니다.
음. 태어난 시간이 언제라고 했습니까?
새벽 한
조금 정확하니 모르면 어머니한테 물어보고.
여, 여섯 시쯤?
팔월달이 둘이었구만. 그러면 팔월 아까 이십팔일이라. 그러면 이것이 팔월 누가 이건 아주 이름이 잘못돼도 크게 잘못돼 가지고 있고요.
제가 제 이름이요?
예, 예. 전혀 도움이 다 되지 않네요. 대기 인생에.
저희 할, 외할아버지가 그 이름인데
음, 음, 그랬겠습니다. 그러면 병신, 정유.
병신이, 병, 아까 병신이라고 하셨는데,
아니, 난 달이 병신이라는 얘기라.
아, 제가 병신이라고.
날, 예, 난 달에서 대운이라고 하는 운수가 흘러나온다는 거죠.
아, 연, 연이 병진이고 월이 병신이라고.
예, 월이 병신이다. 난, 날은 임자일이고 난 신은 계묘시다.
아,
이래 나와가지고 있죠.
개병신.
계묘! 토끼니까. 예, 학교 다닐 때 공부 잘했습니까?
네.
머리는 천재다 이래 나옵니다. 그런데 변덕이 심하고 실증을 금방 느낀다 이래 나와 있네요.
네.
이 사람은 임수라고 하는 목화토금수 중에서 북쪽 물을 타고 났는데, 물, 물이 뭐지요?
물. 제가 물입니까?
선생님은 물입니다. 물을 타고 나온 사람 변덕스럽고 머리가 좋고 꾀가 많고 음모와 모략이 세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음모, 모략은 제가, 음, 아, 물.
모략이 뭡니까? 물.
아, 제가 이런 사주는 태어나서 처음 본.
누린단 말이에요. 내가 보기에는 사주팔자가 이렇게 그 물이 죽어 없어져야 불이 살아난단 말이에요. 불이 대기한테는 밥이 되고 복이 되고 재복이 되고 명예와 건강이 된대.
아, 그, 제 물이 빨리 없어져야지.
예, 그렇습니다. 거의 구십 퍼센트가 물이라, 물이 아무리 많아도 삼십 퍼센트가 넘으면 안 좋아. 홍수가 나가지고 물도 먹지 못할 흙탕물, 골목물이 이렇게 섞여가지고 있는 그 저거라. 모든 병균이 아주 화장실이고 뭐고 이 하수도고 전부 이렇게 섞여가지고 있는.
아, 저 물이 아니네요.
예.
하수도 물이.
하수도, 하수도 물, 이하 하수도 물.
아, 제 물은, 하, 아, 제 물은 하수도 물이었네요.
예, 그렇지.
아, 깨끗한 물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놈 물부터 때려잡아야 돼. 그 대기는 아직 좋은 운이 한 발짝도 아직 와본 적이 없다 이래 나왔네요.
근데 인생, 인생에 그래도 세 번의 기회가 온다는데 저는 아직 한 번도 안 온 겁니까?
태어나서부터. 예. 예. 대기한테도 한번 좋은 기회가 왔어요. 열세 살부터 서른한 살까지는 나름대로 좋은 기회가 왔다 이렇게 봐야 되겠네요. 기회, 자기한테 기회가 완지도 안 완지도 모르.
무슨 기회가 있었지?
네, 폭소클럽의 히든카드죠. 독특한 사물흉내 개그의 서남용 씨. 어, 이천삼 케이비에스 연예대상 코미디언 남자 부분 신인상 정형돈 씨, 서남용 씨.
예, 안녕하세요. 예, 저는 서남용입니다. 지금 저를 이 자리에 설 수 있게 도와주신 어, 우리 조상님들, 어, 그리고 서남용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합니다.
자기가 그걸 캐치를 못했을 사람이지 모르니까.
아, 열,
지금은 조금 좀 안 좋네요. 서른세 살경부터 이십 년 동안 운수가 나쁘다 이래 나와 있는데 이게 이게 아이고 그걸 내 마음대로 할 수가 없어요.
이십 년이면 너무 긴 거 아닙니까? 이게
우리 서선생 마음대로 할 수는 더더구나 없고요. 그 이치로 생각을 하십시오. 눈으로 보고 뭘 판단하지 말고.
그러면 제가 이십삼 년에 이제 결혼을 할 수 있으려는지, 아니 좋은 사람을 만날 수 있으려는지.
결혼했으면 안 돼.
아, 진짜요?
이 여자가 달아나 버렸더니 그러고 하루도 편할 날이 없이 이렇게 싸워야 되니까 이 팔자가 그렇다는 거라.
제가
이걸 어떻게 할 수가 없어.
여, 여자가 없는 팔자인가요, 지금까지?
그러니까 여자가 있기는 있는데 그 항상 서로가 서로를 의심하고 뭔가 이렇게 그 문제가 있는 사람이라는 거라. 왜 그런 거 아니?
어.
그 속에다 남자를 품고 있단 말이에요. 가슴 속에 남자, 머릿속에 남자.
아, 딴 남자를 생각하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딴 남자를 생각하고 있어. 딴 남자를 생각하고 있어. 어떤 여자는 한 주먹이 들어있다 이래 나오네 남자가.
한 주먹, 한 주먹이?
한, 한 주먹은 한 주먹이 몇 개? 다섯 개. <laughs> 손가락이 다섯 개잖아.
아, 아, 다섯 명이 있다.
다섯 남자가 다섯 남자가 요 머릿속에 들어있어. 생각하고 있는 다섯 남자가.
그럼 평생 못 만나는 거예요?
왜 못 만나? 이제 만나야지. 아주 진짜 좋은 여자가 오십세 살이 넘으면은 찾아온대. 외국 여자가 더 좋아할 수도 있고.
오십세 살.
음, 유부녀도 만나봤다 이렇게 나와가지고 있고.
제가요?
그, 이 여자가 딸을 가지고 있는 여자인데.
왜, 왜 그,
음, 음.
아, 과거에 만났었다고요, 제가?
어, 그럼 전생에 혹시 어떤 사람인지.
전생은 모르시지, 이게. 그것도 없다고.
전생을 볼 때는 여기 그 말하면 용띠를 본단 말이에요. 용띠는 전생 어디서 나왔느냐면 지옥에서 나왔다 이래 나와 있네.
그래서,
지옥도 출생이다 하는 거야. 지옥도 출생이다 하는 거야.
아까 내가 이게 인이라고 그랬죠. 요것이 와서 이 땅하고 딱 붙어, 요거하고 이렇게 딱 붙어 있으면 장가를 일찍 갔을 겁니다. 여기가 이 떨어져 버렸잖아요. 이거하고 붙어 있질 않고 이렇게 되었죠. 거의 이게 떨어지면 부부 연이 떨어져 버렸다, 끊어져 버렸다 이렇게 본단 말이에요. 이게 떨어지면 부부 연이 떨어져 버렸다, 끊어져 버렸다 이렇게 본단 말이에요.
좀 붙어, 붙여주시면 안 돼요?
그거 붙인 것은 내가 그것까지는 못 붙이고, 왜 그런 거 아니? 여자가 달아나 버리고 찢어져 버리고 배, 배반을 해서 없어져 버린다 이래 나오니까 안 없어지게 하려고 연결해 달라는 거예요. 이게 부부선이니까.
더, 네, 더 저, 잘하겠습니다.
이러면
제 여자한테는 잘하겠습니다.
억지로 잘한다고 여자가 좋아한 것도 아니야.
네. 아, 네.
그래.
어.
오른손도 그렇게 생겼어요. 오른손도 똑같이 생겼구만. 이거 떨어졌다는 거라. 요게 요거하고 붙어야 된대. 여기서 여기까지 붙여달라고 그래. 음. 그러면 무엇을 만나면 결혼을 하는가 하면은, 아까 대기는 물로 태어났으니까 불을 만나면 돈도 생기고 부귀가 생긴다 얘기했는데 여자도 생깁니다.
바꿔지, 새해
새 여자가 둘이 생길지도 몰라.
두 명이 있다고요? 두 명이 기다리고 있다고요?
음.
어디지?
음.
서남용 씨랑 잘 맞는 띠가 있을까요?
아, 당연히 있지.
어떤 걸까요?
마른 띠는 띠가 있는데 그게 합의되는 게 맞는 거라.
저, 제가 아까 물어봤는데.
그러면 저 사람은 용띠니까 뭐하고 합의되느냐면 신자진이 합의돼. 원숭이하고 쥐하고 용은 합의된다는 거라.
선생님, 저는 원숭이 쥐 용띠 만나면 좋다는 말씀이시죠?
망에는 그거 만나면 그 세 가지가 만나면 무엇이 된가?
아. 이, 이 띠를 만나면 좋다고 그러셔가지고 적었는데.
네?
아, 이게 안, 만나면 안 되는구나.
이 세 가지가 합의되면 물로 변해가지고 우리 서선생 죽이는 그 현상인데 내가 좋다 하겠나?
음, 네.
내가 네 편인데.
아, 저는, 네. 무슨 띠를 만나면 좋을까요, 선생님, 저는?
에, 니한테는 사, 오, 미가 제일 좋아. 내가 보기에는. 사는 여름물 사.
아. 뱀말 양띠를 만나면 나한테 좋다.
아유, 뭐, 예, 하늘이 보는 사람이다 이렇게 볼 수도 있고,
제 와이프 이쁜가요?
그 겉하고 속이 다르기 때문에, 예, 얼굴이 이쁘면 그 음탕해 여자가.
아, 다른 남자 생각하고 있구나.
네 여자는 감정적이다 이래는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처럼. 일본이 그렇게 좋아. 일본 사람이 서선생을 보게 되면 그 일생 동안 찾고 있는 사람을 만났다면서, 일본 여자라고 하면은 아주 한국 여자보다 월등하니 더 좋다 이래 나와 있고요. 한국 여자는 될 수 있으면 썩 이렇게 맞는 게 아니다 이래 나와 있네.
그럼 결국은 저는 한국에 있어서는 여자분을 만나서 결혼할 수는 없다, 약간 이런 얘기이신 건가요? 그렇게
그러니까 팔자가 그런데 어떻게 합니까?
외국분을 만날 일이 없는데. 아, 나는 한국, 한국,
아니, 서두르지 말고 앞으로 육 년 안에 자연적으로 나갈 기회가 있고 그럴 겁니다.
한국 분이랑, 네.
사십칠 년도 참아왔는데 조급한 마음 먹지 말고 딱 내려놔버려.
아, 네.
급한 마음은.
아, 네.
음.
내려온 지 오래됐습니다, 선생님.
어, 이분이 개그맨이거든요. 전성기가 오긴 올까요?
지금 한 번도 전성기가 거의 안 왔어. 올해부터는 상황이 달라졌다는 거라. 그러니 앞으로 전성기가 온다는 거라. 자기 시대가. 그래도 운수, 일할 수 있는 운수는 터진다 이래 나와 있네요.
일이, 아, 일이 많이 생기고,
예, 말하자면 육, 칠월 여름방학에 아주 히트를 치는 운수가 있고, 이때 여자 만난 운수도 있다 이래 나옵니다.
아, 히트를.
선도 보잔 사람이 있습니다.
아, 소개팅 해주신다고요?
그런 쓸데없는 소리를 하지 말고, 대기는 그 시월 달만 나쁘지 일 년 열두 달 중에서 크게 나쁜 달은 없다 이렇게 나와 가지고 있네요.
네. 그러면 지금 하는 일이 잘 되니까 열심히 하면은 다른 일도 더 많이 생긴다, 이렇게 생각하면 될까요, 선생님?
음, 내년에는 아주 좋고, 예, 요걸 우선 넣어주고 볼게요.
넣어주신다고요?
요 손바닥에 넣, 써주는 게 넣어주는 거라. 도휴라리 시래 박산 심장진. 도휴라리 시래 박산 심장진. 음, 미 됐습니다. 됐어요. 미라고 하는 저것을 넣어놨는데, 그러면 정화라고 하는 마누라가 숨어 있단 말이에요. 돈도 돼.
아, 제 마누라가 숨어 있다고요?
돈도 되고, 예. 손바닥에다 마누라하고 돈을 넣어줬단 말이에요.
아, 선생님.
그것만 가지고 있어도 여자나 돈 때문에 일평생 마음 쓰면서 그 좋다 하지 않아요.
저도 선생님처럼 뭔가 뭐 재물이라든지 이것들이 이제 이게 들어온다라는 말씀이신 거죠, 선생님?
그래. 전부 그 병을 다 잡아주던 거라.
음.
떨어진 것도 연결도 해놓고, 손에 이 미자도 받고 아까 연결을 해줬기 때문에 떨어진.
그러니까 네.
예.
서남용이랑 함께 하면은 일도 잘, 잘, 일이 잘 풀리고 돈도 많이 벌 수 있다.
예. 자기가 잘 된다. 예. 예. 돈을 많이 벌고 명예도 난다. 그렇게 생각했죠. 상대가. 그런 사람이 되려면 여기에 철저히 연결을 해야 된다는 거라.
알겠습니다.
급해.
네.
급해. <laughs>
서남용과 함께 하면은 다 잘 된다니까요.
음, 그 사람이 좋아.
여러분들
상대방이 좋아.
함께 하시죠.
응. 뭐 당연하지.
네. 상대방이 좋답니다.
예.
마지막으로 저걸 일러주고 싶은 얘기가 있는데, 이제 흉도 알아야 될 거 아니야.
네.
무엇이 나를 흉하고 망하게.
네.
그러고 남용이나 이건 이런.
네.